오월 십사일 강아랑이 전해주는 정치권의 뜨거운 말말말 강아랑의 정치랑입니다. 첫 번째 주제는 의장도 교통정리입니다. 이십이 대 국회 다수당인 민주당 몫이자 최종 후보는 민주당의 당선인들의 투표로 정해지는 국회의장 선거가 당초 사 파전에서 이 파전으로 좁혀졌습니다. 정성호, 조정식 후보가 물러나면서 추미애 대 우원식 구조로 추려진 건데요. 이 과정에서 친명인 박찬대 원내대표가 조율을 한 것으로 알려지면서 당내 우려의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어떤 권유를 받아서 중단한 거라면 저는 이건 심각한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예. 음.
국회의장을 대한민국 권력서열 이 위를 당대표나 원내대표가 결정한다? 저는 이건 뭔가 좀 잘못된 것 같아요. 민주당이 오랜 관행과 관례를 깬 거라고 보여져서.
육선인 추미애 당선인과 오선인 우원식 의원의 양자 대결로 정리가 됐지만 이른바 명심 경쟁 구도엔 변함이 없는 모양새입니다. 두 후보 모두 이재명 대표의 지지 여부를 여전히 강조하고 나섰습니다.
저는 이재명 대표님과 미리, 미리 여러 차례 깊이 얘기를 나누어서 순리대로 자연스럽게 갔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예. 예.
공연이 이렇게 과열을 되다 보니 우려가 많은 것 같습니다. 좀 잘 좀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말씀을 주셨죠.
저야말로 진짜 친명이거든요. 왜 그러냐면 제가 이재명 그 대통령 후보 경선할 때 그때 경선 선대위원장을 했고요.
예. 예.
어, 이재명 대표하고 거리로 따져보면 제가 굉장히 가깝죠.
어.
제가 제일 세니까 저한테 저를 견제하기 위해서 <laughs> 후보들 간에 그런 것 같은데.
<laughs> 그래요? 예.
이른바 명심에 따른 교통정리로 추미애 당선인이 차기 국회의장 후보로 선출될 가능성이 커졌다는 대세론이 지배적인 가운데 우원식 의원은 경선 완주 의지를 밝혔고 추미애 당선인은 후보 단일화 과정에서 인위적인 교통정리는 없었다라고 일축을 했습니다. 자, 이 가운데 사법연수원 십사 기 동기로 알려진 홍준표 대구시장은 초강경파인 추미애 당선인이 차기 유력 국회의장 후보로 거론되는 것에 대해서 국회의장을 할 만하다 이렇게 평가하면서 치켜세운 점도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국회법상 국회의장은 재적의원 과반수 득표로 선출이 되고 국회 본회의를 통해 확정이 됩니다. 선출 후엔 여야 중립적인 국회 운영을 위해서 당적 보유와 상임위원회 활동이 모두 금지됩니다. 오는 십육 일 이 파전으로 치러지는 국회의장 경선, 이십이 대 국회 개헌을 앞두고 개헌이라는 핵심 카드가 제시되고 있는 가운데 새로운 국회의장의 선출에 귀추가 주목됩니다. 자, 두 번째 주제입니다. 방탄용 검찰 인사입니다.
어제 법무부가 단행한 검찰 고위급 인사를 두고 야당의 비판이 거셉니다. 김건희 여사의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관련 의혹 수사를 지휘하는 서울중앙지검장의 윤석열 검찰총장 당시 대검찰청 대변인을 지냈던 이창수 검사장이 임명이 된 건데요. 검찰 내 친윤이자 특수통 검사로 분류됩니다.
검찰을 더 세게 틀어쥐고 김건희 방탄에 나서겠다는 신호탄입니다.
검찰의 기류가 수사 불가피론으로 급격히 타오르는 것을 봉쇄하기 위한 조치였다고 생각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박지원 당선인 역시 비뚤어진 영부인 사랑 때문에 총선 민심을 확인하고도 검찰을 망치고 국민을 분노케 한다면서 김건희 여사 방탄용 인사임을 비판했고, 반면 홍준표 대구시장은 자기 여자 하나 보호 못하는 사람이 오천만 국민의 생명과 재산을 지킬 수 있겠느냐라면서 방탄이 아니라 최소한 상남자의 도리라고 옹호를 했습니다. 그런가 하면 집권 여당인 국민의힘의 성일종 사무총장과 친윤 핵심 이철규 의원 또한 한 목소리로 수사에 영향은 없을 것이란 반응을 보였습니다.
지휘부가 몇 명이 바뀐다 그래서 그거를 수사를 무마하기 위해서 그게 수사가 무마하라고 한다고 해서 무마가 되겠습니까? 또 새로운 분이 간, 왔었을 때 이 분들이 그동안 해놓은 일들을 그대로 물려받게 될 것이고요.
지금 수사가 시작이 됐는데 음. 누가 온다고 검사장이 바뀐다 해가 수사가 중단되겠습니까? 불가능한 구조입니다. 그 당시에 수십 명의 검사들이 붙어서 음. 이 년 가까이 수사한 것은 봐주기 수사였습니까?
네.
그거 아니잖아요.
하지만 유승민 전 국민의힘 의원은 지금 수사를 덮는다고 영원히 덮을 순 없다. 검찰총장 윤석열과 대통령 윤석열 이 둘이 같은 사람 맞느냐라고 반문하기도 했습니다. 임기를 네 달여 앞둔 이원석 검찰총장은 이번 인사에 대한 우려에 대해서 인사는 인사고 수사는 수사라는 말로 원칙을 강조하기도 했습니다. 방탄용 인사라는 일련의 논란을 불식시키려면 새로운 중앙지검장이 기존 수사팀에 대한 독립성을 보장하고 엄정한 처리 계획을 밝히는 게 무엇보다 우선이기도 할 텐데요. 이번 인사와 관련한 엇갈리는 이견 속 여야의 거센 신경전이 지속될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까지 강아랑의 정치랑이었습니다.